여러분 안녕하세요. 굿맨TV 양승호입니다. 오늘은 현대모터스튜디오에 아이오닉 티니핑 콜라보레이션이 진행을 한다 그래서 와봤는데요. 자, 지금 전시는 두 대 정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호핑 그리고 헐트핑이라는 이제 아이오닉 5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델인데요. 자, 호핑 먼저 보여드릴게요. 먼저 핑크색하고 파란색 티니핑, 네, 현대차 티니핑이라고 써 있고요. 파란색하고 하늘색하고 핑크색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두 가지의 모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헐츠핑, 네, 심장핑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자세히 보면 하늘색은 아니고 민트색입니다. 민트색. 티니핑이 전시를 한다 그래서 지금 9시도 안 됐거든요. 오픈 시간 9시도 안 됐는데, 예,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특히 여자아이들이 정말 많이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휠 디자인도 기존 아이오닉 5에 없던, 네, 디자인이죠. 이거 20인치 미쉐린 프라이머시 타이어에 <laughs> 미쉐린 타이어에 이런 귀여운 핑크색 컬러의 휠이 들어가니까 <laughs> 정말 귀여운 것 같습니다. 자, 현대차 티니핑이라고 써 있고요. 측면은 이렇게, 지금 이게 도장인지 wrapping인지 모르겠는데 wrapping이겠죠? 자, 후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티니핑, 헐츠핑 사륜구동입니다. H트랙. wrapping이 천장까지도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내도 완전 티니핑으로 다 되어 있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티니핑 액세서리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실내도 뭐야 이거 하늘색으로 보이는데 하늘색은 아니네. 자, 그리고 현대자동차의 아이오닉5 호핑입니다. 호핑. 얘는 이제 희망, 쟤는 심장. 예, 이렇게 귀여운 티니핑 캐릭터와 함께, 네, 저도 티니핑에 관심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다. 이 이름 같은 걸 아예 모르겠어요. 퀄리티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얘는 이제 반대쪽에 있던 헐츠핑하고 헐트핑하고 조금 디자인 컬러가 다릅니다. 얘는 하늘색, 헐츠핑은 민트색의 핑크였는데 얘는 하늘색의 찐핑입니다. 보시면 컬러가 완전 다르죠? 예, 저는 호핑보다는 헐트핑이 좀 더 나은 것 같고요. 이 역시도 호핑 역시도 사륜구동 H트랙입니다. 와, 여자아이들 진짜 많이 있고 되게 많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실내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차량은 이렇게 보여드렸고, 여기 현대차 티니핑 시네마라고 티니핑 이렇게 현대차 아이오닉으로 영화도 상영하나 봐요. 하루에 44회차까지. 그래서 현대모터스튜디오 자체가 지금 차량 전시는 거의 다 빼고 이렇게 티니핑으로 거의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현대차 열 몇 대 정도 전시를 하는데 이번 티니핑 전시 기간에는 이렇게 티니핑만 거의 위주로 되어 있어요.
아까 차량 안에서 봤던 액세서리들을 여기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네, 암레스트에 있던 거고, 뒤에 옷걸이에 걸렸던 그런 티니핑 액세서리들. 와, 송풍구에 끼는 방향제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2층 샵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허트로즈 베이커리. 와, 진짜 잘 해놨습니다. 굉장히 잘 만들어 놨어요. 자, 이렇게 포토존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시물 뒤쪽 공간으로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캐치 티니핑 아케이드 체험 게임 공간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도 티니핑이 있었네. 위쪽에도 티니핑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에서는 티니핑 풍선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저도 받아볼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이렇게 받았습니다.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에서 현대차 티니핑 콜라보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 보고 싶으신 분들은 현대모터스튜디오 고양으로 오셔서 이렇게 아이오닉 5랑 현대차랑 티니핑이랑 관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